자, 저번까지의 이야기 기억을 봤다. <laughs> 자, 오늘 이제 마지막 예, 미파의 기억을 보러 갑시다. 왔구나. 나. 아니 뭐야, 또 노래야? 영걸 미파의 장. 물을 하늘로 뿜어 올리는 청명한 호수의 루타. 그 조종자가 되려는 자는 순수한 영걸. <laughs> 야, 빨리 비켜봐. 빨리 이거 하게. 가죠. 이거 방해하고 있어. 일단은 제일 가까운 여기부터 가죠. 음, 느낌이 뭔가 파도를 타고 올라가는 것 같죠? 아, 올라가! 그렇지! 아, 또 제가 이게 날먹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또 선물로 이렇게 주셨냐? 너무 간단하잖아. 자, 두 번째 시련을 갈까요? 아, 고대병기 쓰러트리라는 얘기가 이거 같죠? 일로 와라 이놈아! 그렇지, 컷! 그렇지, 컷! 자, 이제 마지막 시련하러 갈까? 어, 여긴가 보다. 아침 해가 뜰 때 빛의 길을 나아간 곳에 시련이 있다. 야! <laughs> 야! 비는 뭐야! 아, 저건가 본데요? 저거다, 저거. 별거 없는 시련인데, 이거? 뭐야? 아, 마지막 온? 어. <laughs> 뭐야, 여기에서 나온다고? 오케이. 키오 다후나의 사상. <laughs> 뭐야, 물고기 뭐야, 이거? <laughs> 물고기도 같이 올라왔네요. 아유, 다 했다. 자, 이제 물의 커스 가논을 잡으러 갈까? 아주 제가 혼쭐을 내주겠습니다. 기억이 호라시! 그냥 바로 러시로 그냥 바로 기선제압. 자, 그렇지. 이 자식아, 우르보사의 분노! 그렇지! 아주, 아, 잠깐만. 우르보사의 분노 하나밖에 없네? 오호. 아주 큰일 났구만. 라시! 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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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탓. 그렇지, 배. <laughs> 아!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알았어, 알았어. 러시를 못했고, 실패. 괜찮아요. 침착하게 하면 되니까. 야, 이 자식아! 따다다다다다다. 자, 러시! 그렇지, 나이스! 가자! 아! 아, 러시가 안 되네? 어허, 이거 약간, 잠깐만요. 다시 한번 해봐야겠는데? 그러니까 이 패가 저게 러시로도 딜이 안 들어가니까 답이 없네. 아니, 저게 리버레코가 있었으면 좀 몰라. 저 아이스메이커가 돌아가면서 딜을 먹으면서 기절을 하면 뭐 모르겠는데 여긴 그런 게 없잖아. 아, 타임록인가? 타임록으로 올 때 그거를 날려버려서. 어? 아, 되네 되네.
가라! 그렇지! 근데 이거 쓸 시간에 그냥 화살 날리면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건 기분 탓인가요? 창도 이게 내구도가 있어가지고, 아, 내구도 생각하면 살짝 애끼긴 해야겠네? 근데 완전 못 깰 정도는 아니고 뭐 적당하게 그거네요. 아주 제가 혼쭐을 내주겠습니다. 헛! 아따다다다다다다 컷! 나이스! 얘는 그래도 약간 재밌다. 자, 한번 보러 가볼까? 우리 미파?
それで姫様、私の他に選ばれたよにんは？
ゴロンの猛者ラルケル、リトの戦士リーバル、ゲルドの族長ウルボザ、そして大麻の剣を持つ剣士
어.
あ、
リンク。
어.
そう。
오, 시드다! <laughs> 시드야, 왜 이렇게 어려워?
シド、早く登っておい
ミファ、やはりシドの年で滝登りはまだ無理なのでは。
で。でも姫様、私はルッタに乗るのだから。
<laughs> 야! 이 판은 전설이다.
おいで。いい？お姉ちゃんの後ろで感覚をつかむの。うん。行くよ。
오! 야! 야, 물 많이 마시는데?
お姉ちゃんにもしものことがあったら、この里はあなたが守らないといけないの。
<laughs> 플래그 세우지 마.
ね、シド。じゃあ滝登り、もう一度頑張ってみようか。
아, 역시 미파를 맨 마지막에 보길 잘했어. <laughs> 형걸 미파입니다. 플러스. 오케이, 자, 메인 챌린지 다 깼습니다. 오, 나는 도사 미즈코시. 아, 아, 아. 지금 회생의 사단에 최후의 시련의 길이 열렸다. 다, 다. 아니, 뭐 시련을 몇 개를 준비하셨을까? 우리 미즈코시아님 그냥 그냥 머리 그냥 콩 때리고 싶네 그냥. 아, 돌고 돌아 여기로 왔구만. 가자! 오오오오오오 오, 뭐야 뭐야 뭐야. 아, 이게 신수인가 보네. 아, 뭐가 뭐가 이렇게 많아. <laughs> 잠깐만. 좋았어. 하나 온. 그냥 머리 그냥 콩 때리고 싶네 그냥. 아유, 됐다. 문을 무슨 이렇게 또 열어줘야 돼. 오, 뭐야. 오, 오케이, 드디어 끝이다. 지금이야말로 여신 하일리아. 오, 어, 뭐야? 에? 뭐야? 가논? 역시 보스였나요? 덤벼 이놈아. 뭐 해봤자 도사놈 아니냐 이거. 우로보사의 분노 실패. 따라세. 아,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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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우로보사의, 아니 우로보사의 분노가 잘 안 들어가. 에? 오, 이 패, 이 패. 뭐지? <laughs> 뭐지? 어? 분신술? 뭐, 뭐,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어? <laughs> 잠깐만. 야, 이게 뭐야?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야? 아, <laughs> 잠깐만. 야, 이게 이게 맞냐? 덤벼 이놈아. 뭐 해봤자 도사놈 아니냐 이거. 와, 이거 피 차는 게 말이 안 되는데? 잠깐만. 아니, 이거 피를 깎아놓으면 이게 약간 그냥 피가 쭉쭉 타는데요? <laughs> 이거를 어떻게 해야, 해야 되지? 답이 안 보이는데? 그 갑옷을 입어야겠다 일단. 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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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제발 삼 패라도 가자! 아, 와! 오, 잠깐만. 야, 이 삼 패 넘어갔다. 이거 뭐야? 어, 거대화라고요? <laughs> 아이씨. 적당히 하세요! 뭐야? 갑자기 가디언? 야, 이 자식아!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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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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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
아, 괜찮아, 괜찮아. 안 죽었잖아. 자, 이 자식아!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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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! Nice, nice, nice. 아! 아니, 리치가 너무 짧아. 야, 다음에 하자. <laughs> 진짜, 다, 다, 다음에 할래. <laughs> 다음에 할래. 다음에 할래. 나 지금 못하겠어. 나 지금 못하겠어. 다음에 할래. <laughs>